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제가 말씀드렸던 저점 라인은 따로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영 점 영이공 원까지도 쭉 빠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 고래들이 세력처럼 물량 매집을 하고 상승이 나와 주었을 때 사실 영 점 영삼 원, 영 점 영사 원까지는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수치였으나 이때 너도 나도 이 시바이누가 도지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에 올라갈 때 예전 도지만큼 사기만 해도 올라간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퍼지고, 실제로 제가 들었던 것도 주변에 카페에 갔는데 할머니들, 아줌마들도 이 시바이누 코인 사라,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예전에 도지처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들을 오다가다 저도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아 정말 이 코인 지금 당장에 사는 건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 정도까지 올라갈 코인이 아닌데 라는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무작정 매수했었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현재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상당 부분이 국내 투자자 분들께는 불리할 수밖에 없었던 게, 결국에는 어느 정도 상승 이렇게 하다가 떨어지는 거는 예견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유인 즉슨 여기 해외 시세 보이시나요? 해외 시세 표인데, 이때 지금 국내에 상장되기 전 해외에서 거래가 됐을 때 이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이 저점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요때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월이네요. 이월 달에 잡으신 분들이 물려서 쭉 더 올라갈 줄 알고 갖고 계시다가 해외에서 물려서 못 팔고 약 거의 이 년 동안 묶여 있었죠. 이 년 동안 묶여 있었는데 이 구간에서 어 탈출 기회를 주네, 이 년 동안 기다렸는데 아, 나는 더 이상 못 기다리고 매도해야겠다 해서 여기에 이제 물려있던 해외 투자자들의 매물들이 국내 거래량으로 올리면서 여기서 다 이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이 또 갖고 있던 물량을 이때 다 던져서 수익 익절하고 매도를 하기 시작하니 거래가 계속 뚝뚝 떨어지고, 올라오면은 여기서 던지고 올라오면 던지고 던지고 하다 보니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은 아, 잠깐의 조정이라고 생각하지 해외 시세까지 보시는 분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국내 차트만 봤을 때는 어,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더 높지 위에 압력되는 매물들은 따로 보이지 않죠. 그래서 사실 해외 시세랑 같이 보실 줄 아셨던 분들은 이 자리가, 이 올라가는 자리, 이 자리가 맥시멈 자리라는 거는 누구든지 아셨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물론 당연히 이 전고점은 한번 돌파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 가격 자체에 오르는 상승이 이 구간처럼 그렇게 쉽게 주지는 않을 거다. 여기도 보면은 한참 하락하다가 그 이후에 반등 나온 것처럼 여기도 하락하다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투자자들의 보유 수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 자체, 현재가라고 해서 가격 자체가 비트토렌토, 시바이누, 이캐시 순으로 이 현재 가격이 굉장히 단위가 낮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 가지고도 여러 개수의 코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보유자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시가총액 그리고 낮은 코인들은 이런 식으로 한번 올렸다가 쭉 뺐다가 장기간 횡보하는 기간에 거쳤다가 올라갈 때 갑자기 이, 삼 일 만에 올리고 또 빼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위가 낮을수록 보유해야 되는 기간, 상승이 나오는 기간은 점점 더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바이누, 이캐시, 비트토렌트가 같은 맥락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말씀드렸던 시바이누는 어, 당장에 어떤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영 점 영이공 원까지는 빠질 수밖에 없을 거고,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실 거면은 추가 물량, 추가 매수 물량은 남겨놓고 금액은 남겨놓고 매수하라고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나는 추가 매수 안 하고 그냥 밑에 자리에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분명히 한 번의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하락이 한번 나오게 되면 그때 매수하셔가지고 가져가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위에 상단에 보유하신 분들은 사실 지금까지 버텼다가 뭐 손절하기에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제가 손절 라인은 이미 영 점 이삼 원 이상의 영 점 영삼 원 이상의 아, 지금 파실 거면은 이때 매도하셔야 된다 최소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미 매도 못 하시고 가져가시는 분들은 지금 매도하시기는 너무 늦었고 갖고 있는 물량이 아깝기 때문에 그냥 보유하시다가 상승분 나왔을 때 매도하실 생각으로 아예 쳐다보지 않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나는 추가 매수할 좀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하방으로 떨어졌을 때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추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다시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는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보유 기준 양 한번 보게 되시면 거래량으로 시바이누 보았을 때 바이낸스의 십오 퍼센트, 업비트의 십삼 퍼센트나 해당되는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투자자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좀 이 이유였고, 도지킬러 시바이누 고래매도 포착, 시바이누 가치 과대평가 진단 이런 내용들 나와 있는데, 추적을 했을 때 플랫폼, 플랫폼 스팟 온체인에서 이십오일 어느 한 고래가 지갑에서 일조 팔백팔십억 개의 시바이누 토큰을 인출을 했다. 그래서 바이낸스로 전송된 걸 고려하면 대량 매도에 나선 것으로 추정된다. 그래서 십일월과 십이월 시바이누가 바닥을 형성하자 시바이누 축적에 나선 사실에 주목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고래들의 세력도 감소했고 하락하는 추세는 맞습니다. 이 추세는 벗어날 수 없는 사실은 맞고, 다만 이런 기사가 이제 나왔다는 건 어느 정도 저점까지 다 내려왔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왔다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 시점만 맞는다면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쉽게 한 번에 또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바이누 잡고 계신 분들은 수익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 상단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 돌아오는 불장, 대불장이죠. 기존 불장과는 다릅니다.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제 지나면 이제 코인 수익에도 세금이 매겨질 수 있기 때문에 유예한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다음 불장 때는 수익을 많이 보더라도 내가 세금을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같은 불장의 수익 잘 챙겨 놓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까지 온 불장 중에 가장 큰 불장이 올 수 있다. 그래서 딱 세 개입니다. 코인 세 개만 잘 잡아도 일억이 십억 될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주식 시장과는 다르게 하루에 올라갈 수 있는 수익 폭이 삼십 퍼센트로 제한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장의 수익 가져가셔야 되고 이런 장의 수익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그리고 응원이라고 한 번씩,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글을 남겨달라는 게 아니라 응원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응원이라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은 제가 직접 드리고 있으니 문자 남겨주신 번호로만 연락 오셨을 때 받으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